Happy birthday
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자, 불어주세요.
자, 형.
불어주세요. 불어주세요.
야, 좋아. 그리고 네 V앱이니까.
얘들아, 잘 지내고 있니? 응.
근데 형, 왜 생일에 이별 노래를 들어요?
응. 아, 그게 사실 제목이 9월 12일이거든.
아, 내가 내 생각.
찐, 찐.
찐!
오, 방금 자다 일어났는데.
찐! 찐, 형! 눈이 왜 빨개요?
찐, 찐 여기 자국 뭐야 이거 찐.
눈이 빨개.
침자국 뭐야?
어떻게 자고 있었던 거야?
침자국 안 불러줘요?
생일 축하합니다.
와! 아! 우리 배창희 형님! 아, 우리 배창희 형님 오셨네요. 형님! 생일 노래 쳐주실 수 있지 않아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
이 와중에 진영 과자 챙겨가요.
형, 맛있게 먹어요.
고맙다. 나 너밖에 없어.
네. 모자란 잠을 보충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죠? 아, 맞아요. 그거 회원님인가? 그거 이제 알게 됐어요. 이제 저 거의 모든 이제 뭔가 팬분들 사이에 뭔가가 돈다 이러면 이제 알려주는 친구가 있는데 몇 명 있어요, 몇 명. 근데 이제 뭐 그 친구 알려줘서 보니까 요 캡처가 아주 절묘하게 됐더라고. 제가 이러고 있는 게. 파산한 물건은 무엇입니까? 최근 파산한 물건이라 제가 아직 파산은 안 했는데 뭐 부신 건 많죠. 뭐 덤벨을 이제 제 발등에다 찍는다는 그런 행동은 이제 가끔은 하고는 있어요. 네. 이제 새 앨범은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거의 많이 돼가고 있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뭔가 되게 옛날 생각하면서 아 그렇지 이렇게 되게 즐겁게 했었지 이런 생각하면서 만들었고, 특히나 이제 이 여타 멤버들의 이 참여도가 아주 적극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미역국, 예, 미역국 많이 먹었어요. 팔뚝 이따맣게 나왔는데 그게 사실은 그게 뭐 제가 갑자기 제 몸이 막 두 배로 커져서 그 막 팔뚝이 막 이만해진 게 아니고 그 마침 입었던 안에 이너티 사이즈가 조금 작았던 것 뿐이에요. 네. 그래서 이제 팔뚝이 이제 두 배가 돼 보이는 그런 착시현. 인더숲에서 다리? 제가 다리를 그때 뭔가 그랬었나? 뭐 운동하다가 좀 아마 까불다가 오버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뭐 지금은 전혀 괜찮습니다. 아니요, 전 가보겠습니다. 바이.
너무 춥다. 추워. 너무 추워. 왜 나는 바람이 분다.